먼저 오늘 이 유아 세례식은 우리 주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인증입니다. 구약시대에 아브라함의 자손이 할례를 받은 특권이 있었던 것과 같이 복음 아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자녀들에게 이 예식을 행하는 특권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만국 백성에게 명하셔서 세례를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축복하시면서 천국 백성은 바로 이와 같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복음의 허락은 성도와 그 집안에 미친다고 하셨고 사도들도 이와 같이 집안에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 시간 그 의미를 살리며 또 우리 부모들의 그 신앙을 우리 자녀들에게 또 보증하고 또 부모의 신앙을 근거로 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유아 세례를 베풀게 되겠습니다. 오늘 유아 세례는 한 명에게 베풀겠는데요. 우리 백경원, 김현경 우리 부부의 가정의 백하엘, 하엘이에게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부모님들은 바로 그 자리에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묻는 질문에 먼저 서약하도록 하겠는데요. 오른손을 들어서 제가 묻는 질문에 예라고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님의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습니까? 네. 여러분은 지금 완전히 이 자녀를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친히 경건한 본을 보이기를 힘쓰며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손을 내려주시죠. 이제 세례를 베풀기 전에 우리 아빠가 나와서 우리 하엘이를 위한 양육 기도문을 먼저 낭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어느 작은 것 하나도 잊지 않으시고 섭리대로 이끄시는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귀한 자녀 백하엘을 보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계획하심에 따라 유아 세례를 받을 수 있게 해주시니 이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 아이가 하나님 안에서 잘 성장하여서 자신의 입술로 하나님께 구원받았음을 고백하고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아이로 자라나길 간절히 원합니다. 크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는 하엘이라는 이름의 뜻대로 크신 하나님을 항상 의지하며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고 누릴 수 있게 해주시고 예수님이 행하신 것처럼 어려운 이웃과 소외된 이웃들을 위로하고 돕는 귀한 삶이 되게 해주세요.
또한 하엘이가 세상의 즐거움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과 기쁨을 구하고 세상의 지식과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지혜와 마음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하여서 그 삶의 목적과 방향이 항상 하나님께 향하여 어떤 어려움과 시련이 오더라도 주님께 중심을 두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해주세요. 저희가 하나님이 주신 자녀를 양육하기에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이 기도를 통해 부모인 저희가 먼저 변화되고 자녀에게 본을 보일 수 있게 하시고 사람의 생각과 방법으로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양육해 하시며 매 순간마다 지혜를 구하는 저희가 되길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 하엘이를 기쁨과 감사함으로 양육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 가정 되기를 바라며 하나님이 하엘이를 위해 계획하신 그 안에서 건강한 육신과 신앙 가지고 잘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이제 부모님과 하엘이는 앞으로 나와 주시죠. 장로님 나와 주십시오. 우리 귀한 자녀 하엘이에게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세례식을 거행하는 동안 우리 성도님께서는 함께 기도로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올라오세요. 네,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백경원, 김현경의 아이 백하엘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도의 귀한 가정에 자녀를 주시고 부모들로 하여금 그 자녀들의 신앙을 위하여 힘쓰고 애쓰기로 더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세례받은 하엘이 위에 하나님 복 내려주시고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늘 함께 하셔서 모든 위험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늘 사랑받고 존중히 여김받는 아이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복의 통로로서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부모님에게 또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기쁨이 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의 통로로서 온전히 쓰임받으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딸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세례받은 백하엘은 우리 높은 뜻 섬기는 교회 유아세례 교인이 되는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네, 유아세례식을 마치겠습니다.